시작해봅시다.
버스 태워줘요.
뭐래? <laughs> 가만있어봐. 우리 방에 버스 운전을 할 만한 사람이 있나? <laughs>
삼치님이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음.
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배추치치님 부탁드려요. <laughs> 레버넌트님도?
누나 왔다.
얍.
아니야, 닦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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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닦아. 박, 확, 박조심.
잘한다, 우리 편.
결이꿍님 어사영.
별꿈님 어서오세요. 아, 적배. 적배양. 명품 기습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명품 기습 맞지? 음. 안녕하세요.
아직도 빵킬이 있네.
음, 영데스. 아, 죽었네.
<laughs>
아.
작게 조심.
부들부들. 어머? <laughs> 혼자놀기님. 구워 먹었다.
우물 하나.
꾸숑. 우리 꾸숑님을 운전자로. 꾸숑. 음, 지하 아직도 있어?
우물에 있는데?
와, 지하 둘.
들어갑니다, 우물.
지하 둘.
오기오님 어사영.
장 나와. 유기현님, 리아야? <laughs>
딱 안 나왔는데?
장 나왔어. 믿어라. 나를 믿어라. 지하에 하나 더 있었어. Hi.
하나는 어디지?
<laughs> 내가 지하라고 했거늘 왜 나를 믿지 않는 것이냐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일 킬 했네. 영 킬이라 놀릴라 그랬네.
어, 그러네. <laughs> 아, 아까 폭으로 혼자나기님 꽉 먹었어요?
결이꿍님 어사영.
꺄. 어머?
깎게? 깎게 몇
땡쿵.
이 층. 뭐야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이게 왜 이래?
큰설.
신설.
지하 하나.
지하 이 층 하나.
백호영님 스포님 어사영.
백호님 어서오세요. 넌 해체해. 각박, 각박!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음, 내가 먹었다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머, 내가 또 운전대를 잡아버렸네? 옷을 이렇게 많이 먹고 다니는 거지? <laughs> 오신 분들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사람 많을 때 얘기해야지. <laughs> 유튜브 비제이 누나다도 구독, 좋아요 꾹! 감사합니다.
작게. 중 나왔어.
<laughs> 아이고.
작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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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게.
중에 하나 더 있었는데.
중순아.
백호 형님 누가 죽인 거야? 여기 있다. 작, 착. 나 삥. 아, 삥 망했는데. 작차의 테테테.
이 층 하나. 아이, 돌 뛰어내리노.
쫓아왔네.
이 층.
뭐한 거야? <laughs> 님! 방사 무엇? 정신 안 차려요?
비제이님한테 배웠음.
네? 전 방사한 적 없는데요?
배웠음.
이상한 걸 배웠네요.
비제이님이 알려주더라고요.
아, 누군지? 그 사람?
누나다님이라고.
네?
<laughs> 누나다님이라고.
흠흠, 알 수가 없네.
가게 있는 거 알 텐데?
네? <laughs> 응, 가지 마요, 가지 마. 이 층에서 계속 초기만 하고 있어.
이 층 내려온 거 같은데? 큰 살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큰 같네. 고령도 뭐했냐? <laughs> 차 앞대가리.
핑 하나 안 먹었다.
죽여, 죽여! 그렇죠! 샷. <laughs> Nice, nice, nice.
자,
샷이 하나, 둘, 셋. <laughs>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
늘어나고 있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
아, 대시 달았잖아.
티티티.
장 나온다. 작게 조심. 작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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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빈.
나삥.
장 나왔는데? 작 설 때.
아이고, 백호양님.
작 설 때 쪽 하나.
드럼, 드럼. 절대 없어.
장 나왔어.
아, 작차. 작계단. 우물.
우물배 박스 하나.
와, 머리 멋있네요. <laughs> 배추지치님. 졸라.
뱀두님 어서요.
아프리카 캐릭터인가? 저거 뭐지? 뱀두님 어서오세요. 나가셨나요? 귀엽다. 중?
아, 왔노?
중울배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뱀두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음흠. 안 된다. 삼이 좀 시끄럽군.
기둥. 우리 작게 너무 많은데?
그치? 응? 지하 입구.
손 뚫렸는데 어디 갔어?
아, <laughs> 들켰다. <laughs>
이 층 하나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야! <laughs> 누가 나 찔렸다.
하나.
이 층
기둥 죽였다. 다 죽였네. 해체 해체 해체. 뭐해. <laughs> 놀랬잖아. 아, 될까? 될까?
폭탄이 미션 완료.
오, Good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서요, 클래스님.
아, 동울배.
어허. 지하설이 또 나오는데? 아, 이 층 또 있고.
음,
바쁘다, 바빠.
이 층.
케이포레버 칠오일님 어서영.
남은 거 이 층.
써놔. 나 이거 어떻게 잡지?
이 층.
내려왔다. 아니, 안 내려왔다. 아, 이 층은 정말 못 잡겠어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, 나이스 쿠션.
야, 버스다.
음, 그러네요. 제 버스를 타세요. <laughs>
뭔 먹이냐, 이건 또. 아, 동울배 삥, 삥 네 개?
끼어나야?
지하 조심, 조심.
아이고, 나 삥. <laughs> 기둥.
진짜.
오박. 죽였나?
울배. 예, 우리는 맨날 할 때마다 큰은 안 가.
뒤측 조심. 큰?
음. 다 지하, 다 지하철이야, 계속.
<laughs> 보통 작을 버리지 않나, 요즘은?
어, 닭을 버리고 중을 먹죠.
아,
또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버려, 그럼. <laughs>
아니, 팬턴이 다 글로 간다니.
디코 오실 분들 말씀 주세요. 이게 아무래도 백업이 안 돼서 그래.
오케이. 버스 올려.
뚫었다. 들어갔어.
설해도 될 듯, 그냥.
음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밖에. 뛴다. 울배 있는데? 이 층. 이 층, 이 층.
와! 뭐야?
클라.
써넙.
클라, 클라, 클라.
미션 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써넙한테 죽어버렸네?
지금 작업 정도구나.
와우. 응, 일 등. <laughs> 응. 근데 이기고 있어. 다행이죠? 넌 죽었나? 살았나? 에이, 삥. 단층. 다섯.
뒤에 있는데?
기둥.
이 층.
이 층. 쟤도 또라하잖아, 너. 방사하는 거. <laughs> 여태 어? 아홉 판 중에 한 번도 글을 안 쳤을 일 없잖아. 저 완전히 그냥 노리고 한 거라니까. 방사본. 어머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나 비제이님한테 배웠다니까.
저 방사한 적 없어요?
에이, 어제도 있을 텐데.
아니요. 제가 특별한 이유로 방사한 적은 별로 없어요.
<laughs>
그런, 음, 어디에 있다라는 표식을 정말 실수로가 하지 않은 이상. 음. 어? 우리 편이었네? <laughs> 미안하다. <laughs> 뭐야, 뱀이. 대단하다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<laughs> 미안, 나 끝까지 쫓아가. <laughs> 봤어요? 매미가, <laughs> 매미가 뚝 떨어지는 거? 어, 나 봤니? 어, 예. 나이스 포. 음, 샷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갈 필요도 없겠군. 수고하셨어요. 와, 일 등! 내 버스를 잘 타셨나요? <laughs> 모두 꽉 잡으라고!
아니요?
제법 거칠게 운전한다고!